와. 고
오른발 앞으로 오른쪽 무릎 살짝 구부려 주면서 뒷다리를 뻗어냅니다. 뒷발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뒤꿈치를 바깥으로 어, 쭉 밀어내고 무릎을 밀어주면서 뒷다리는 펴냅니다. 그러면 지금 왼쪽 종아리에서 상당히 스트레칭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호흡을 내쉬면서 양팔 등 뒤로 깍지 끼고 쭉 십 초 정도 유지합니다. 스트레칭 할 때는 마음이 급해지시면 안 돼요. 호흡과 함께 지긋하게 스트레칭이 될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고, 자, 복부에는 힘을 주셔야 돼요. 중심부 근육에는 힘을 주시고, 다리 편안하게, 어깨 편안하게 풀어주세요. 오케이, 풀어주시고. 자, 반대쪽. 이번에는 왼다리 앞으로. 자, 마찬가지로 어, 왼쪽 무릎 구부려 내면서 오른쪽 다리 바깥 turn out. 양팔 호흡. 자, 팔이 잘 안 당겨지시는 분은 허리에 손을 대고 그냥 눌러주셔도 되고, 자, 배가 너무 내밀지 마시고 복부에 힘 주고 호흡을 내쉬면서 다리를 쭉 밀어줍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다리가 강하게 지금 또 스트레칭이 들어와요. 어깨는 긴장을 풀어주시고 호흡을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평소에 종아리가 유난히 과긴장 텐션이 심하신 분들은 이 스트레칭으로도 안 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 종아리 근육을 손으로 좀 잡고 좀 많이 움직여 주시면 또 요것도 종아리 푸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이 슬로우 조깅은 어, 다리 근육을 많이 쓰기 때문에 어, 스트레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에 햄스트링 동작입니다. 우리 무릎 통증을 유발하기도 하는데, 어, 이 뒷허벅지, 우리 뒷허벅지와 종아리가 잘 풀려야 무릎 통증과 허리 통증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햄스트링 동작 자, 열심히 따라해 주세요. 자, 뒤꿈치를 누르면서 앞꿈치를 들고, 자, 벌써 스트레칭이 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양손을 허벅지를 가볍게 눌러줍니다. 그럼 상체를 힘을 빼고 숙여주세요. 호흡을 입으로 내쉬면서 지금 강하게, 어, 스트레칭이 되고 있습니다. 이때 어깨에 힘 빼셔야 되죠. 호흡 입을 열고 내쉬고, 가볍게 허벅지, 무릎 손대지 마시고 허벅지를 눌러주면서 앞꿈치를 강하게 들어 올리고, 자, 요렇게 잠깐 눌러주면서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하나에 천천히 제자리 돌아옵니다. 같이 스트레칭 시킵니다. 자, 호흡을 내쉬면서 천천히 이제, 자, 반대쪽 골반 밀어주고 힘 빼고 호흡 내쉬고 제자리 돌아 골반.
ポイント。
はい。
スロージョギング and with smile is best. So, and 姿勢、うん、まっすぐ目線を前にして走りましょう。
はい。
うん、で、その場足踏みやジャンプをして足の着地を確認しましょう。
はい。
はい。で、スロージョギングはいつでもどこでもできますので、お料理をしながらレンジでチンをしている間も隙間時間にこのようにスロージョギングを取り入れてみましょう。
はい。
体力が高まると少しずつ走れる距離も伸びますし、少し速く歩幅を広くスピードを速くしても息が上がらない体力がつきます。
はい。
それはあなたにとってのスロージョギングです。
あ
これからもスロージョギング楽しんでください。
ー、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백. <laughs> 뱃살이
뱃살이
어깨가 <laughs>
뱃살이.
느려도 괜찮아.
다시 느려도 괜찮아. 해야지. 느려도 괜찮아.
느려도 괜찮아.
행복을 달려라.
행복을 달려라.
니코니코 페이스.
니코니코 페이스.
오!